욕실 난방기 비교 리뷰. 여러분의 욕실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제품. 한경희 생활과학 PTC 온풍기 욕실 난방기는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두 가지 설치 옵션으로 욕실이나 작은 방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PTC 세라믹 발열체라 예열 시간 없이 켜자마자 따뜻한 바람이 나오며 방수 기능이 있어서 욕실에서도 거뜬합니다. 한경희 PTC 욕실 온풍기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세요. 욕실 온풍기의 새로운 혁명 듀플렉스가 선보입니다. 듀플렉스 PTC 욕실 무타공 온풍기는 무엇보다 간단한 무타공 설치가 가능해 누구나 쉽게 설치하고 빠르게 전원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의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효율적인 타이머 기능 덕분에 전력 소모를 줄여 환경에도 좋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듀플렉스 PTC 욕실 무타공 온풍기와 함께 라면 매일 따뜻하고 쾌적한 욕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듀플렉스로 손쉽게 따뜻한 욕실 경험하세요. 르젠 벽걸이 PTC 욕실 전기 온풍기는 이천 와트의 강력한 전기식 온풍기로 신속하게 욕실을 따뜻하게 만들어 추위를 효과적으로 물리칩니다. 벽걸이형으로 타공 없이 설치할 수 있어 욕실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겨울철 욕실에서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을 해소하는 최적의 해결책입니다. 이제 르젠으로 겨울 욕실을 따스하게 바꾸세요.